오!
어?
대박인데?
옆에서. <laughs> 잘 찍히고 있어 지금. 우리 아들 잘 찍히고 있어. 안녕하세요, 아재입니다. 오늘 또 세종에 와서 아들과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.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<laughs> 아들이 귀까지 시려워하네요. 앞에 잘 보고. 오늘 뭐 64년 만에 추운 날씨라 해가지고 좀 춥긴 추운 것 같아요. 그동안 덥다가 갑자기 추워져서 더 춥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고. 아들 다리 11자, 발끝이 벌어지잖아. 11자. 오늘도 재밌게 아들하고 한번 타보겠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빠져줘.
어?
앞으로 쭉 빠져줘 아들. 앞에 사람, 앞에 자전거. 귀 시려워?
어.
세종센터까지만 갔다가 앞에 잘 보고 세종센터 갔다가 그 편의점 들렸다가 그러고 집으로 오자.
아니, 좀 있는데 중간중간에 쉬면은 갈 수 있어.
어? 어? 어?
중간중간에 쉬면은 갈 수 있어.
아니, 시간이 없어서 어두워져. 6시 넘으면 깜깜해지잖아.
오케이.
우리 라이트도 없잖아 지금 자전거. 앞에 잘 보고 중앙선 넘지 말고. 유아가 아빠 추워.
오케이.
<laughs> 앞에 자전거 내려온다.
어.
자전거 내려온다. 좀 전에 이거 어떻게 찍혔는지 궁금하네. <laughs> 귀 시려워? 어? 야, 그 정도 추위는 아닌데 지금.
아, 맞아.
천천히 가, 천천히. 뒤에 자전거 오른쪽으로 붙어. 오른쪽으로 붙어.
왜 이렇게 빨리 가, 아들? 야, 여기, 야, 풀 다 뱄다.
어.
그지?
어.
오, 풀 있었던 거 괜찮았는데, 아빠는.
방금 전에 나 속도가 23km.
어. 23km? 풀 다 뽑았다. 아빠는 풀 있었던 거 괜찮았던 것 같은데. 오야, 왜 이래?
응.
왜 이래?
아니, 잠깐 옆에 봤는데.
그러다 꼬꾸라지는 거야, 아들.
어.
<laughs>
알지, 알지.
오, 왜 이래? 너 왜 이래?
아니, 너무 걸렸어.
<laughs> 아, 얼마나 탔다고 뭐 이렇게 엉덩이가 아프고 그래.
귀여워.
천천히 가봐, 아들.
오. 오.
어?
대박인데?
옆에서. <laughs> 잘 찍히고 있어, 지금. 우리 아들 잘 찍히고 있어.
응.
<laughs>
아빠, 근데 앞에 튀어.
어?
앞에 잔디 있어.
아, 잘 보고 있어, 아빠는. 걱정하지 마.
이제 손하고 엉덩이하고 귀가 시려워.
어디가 시렵다고요?
<laughs> 손하고 엉덩이하고 귀.
손하고 엉덩이하고 귀가 시려워요?
네.
<laughs> 얼마나 탔다고 그래요?
그러니까요.
어?
오늘 몇 도예요, 도대체?
어? 지금 한 10몇 도 되겠지?
편의점에서 한번 보자. 10몇 도?
그래.
내가 10몇 도예요? 반팔 입고 다녔어.
<laughs> 옛날 얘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?
10몇 도 아니야.
이제 나이가 드셔서 그렇게 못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오, 우리 아들 밑에서 찍고 있어, 아빠가.
오.
<laughs>
앞에 다리 건널 거야? 아니면 우회로로 빠질 거야?
위로 올라가야지.
오케이.
다리 건너갈까?
마음대로 해. 다리 건너자, 아니야.
다리 건널까? 어.
아빠!
아,
근데 저기로 가도, 다리 건너서 가도, 인증샷 갈 수 있지?
그렇지.
오케이.
저 밑에서는 어차피 만나니까.
딱 여기까지 찍고 돌아왔어.
저번에 혼자 와서,
어. 그때 반팔 입고서, 반팔 입고 장갑도 안 끼고 왔는데.
반팔? <laughs>
난 이 날씨에서 완전 대박이다. 저하고,
우로 가야지, 우. 좌측에 자전거 온다. 빨리 치고 올라가. 기아 바꾸면서.
기아 더 털어. 굴러. 굴러라고. 앞에 자전거. 아, 힘들어.
얘 도대체 뭘 건설하는 거야?
다리 만들잖아, 다리.
다리 만들어?
어어.
굳이 만들 필요가 없어.
이쪽에도 뭐 이제 그 수목원인가 공원 들어오고 막 그러니까.
아, 그러면 그냥.
어어.
근데 이 앞에도 있는데 또 만들 필요가 있어.
앞 사람들 편하게 건너라고 여러 군데 만드는 거지. 앞에 자전거 올 수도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붙어서 건너야 이렇게 돌아야 돼. 저번에 이 길이 있었어? 그래? 왜 아빠는 기억이 없지? 아들 같이 가! 같이 가! <laughs> 앞에 잘 보고.
오,
오, 엄청 빨리 온다. 오, 자전거 핑크핑크하다, 그지?
겁나 빨라. 이거 겁나 빨라.
아, 뒤에 자전거.
깜짝아.
너도 이제 중학교 중3 고등학교 되면 저 정도로 타.
뭐야?
저 정도 속도로 탈 수 있지.
아, 진짜?
그럼.
얼만데?
기아 제대로 안 들어갔으니까 지금 소리 나잖아. 천천히, 천천히. 너무 빨리 가고 있어. 아빠가 너를 찍을 수 없잖니?
<laughs> 아이, 뭐.
어?
위.
네가 앞으로 빠져줘야지, 앞에 자전거가 오면. 귀 시려워?
어. 좌우.
직진! 앞에 자전거 올 수 있으니까 잘 보고 커브길이야. 우우우. 빨랑빨랑 굴러라고 동무. 아빠한테 잡히면 쓰가서.
앞에 자전거 있다. 추월, 추월, 쭉 빠져, 추월.
어?
추월 쭉 가.
그?
쭉 가서 추월하라고. 기아 바꾸고 잘 안 나가면 자전거. 쭉 지나갈게요. 앞에 자전거 온다. 빨리 가, 아들, 빨리. 힘들어?
어?
힘들어?
아, 힘들진 않은데
어?
시려.
뭐?
시려.
어디가 시려?
손! 엉덩이! 귀!
이까 이거 이 날씨에 시렵다고 하면 되겠어? 아빠 지금 한 손으로 계속 타면서 너 따라오고 있잖아.
아, 대단하네.
<laughs> 영혼을 좀 담아주시죠, 아드님.
와, 정말 대단해.
<laughs> 앞에 자전거 어디로 가니 너? 저 세종보 가자니까? 안 갈 거야?
아니죠?
어.
아.
아, 이쪽으로 가자, 가자. 앞에 차 들어온다. 오른쪽으로 붙어. 가, 가, 가! 가! 왜? 왜? 어?
너무 싫어. 생각 못한다. 어.
빨리 가야지.
아니, 딱 추웠을 때,
<laughs>
아니, 딱 손 시려울 때, 딱 물에다가 딱 넣은 느낌, 뜨거운 물에 딱 넣은 느낌이야.
어. 어. 얼른 가자.
아, 10km니까.
다 왔어, 이제.
딱 50km인데.
어.
가보자, 8km만 좀 가자.
꾸준하게 굴러, 계속. <clears throat>
와, 대박이다.
아드님 얼마나 추우신가요?
이루 말할 수 없는 만큼.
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추운가요?
예.
<laughs>
딱 반팔티로 냉동 창고 들어간 느낌.
반팔티로 냉동 창고 들어간 느낌?
와.
<laughs> 오늘 날씨가 추워서 고생하고 있습니다, 둘 다. <laughs>
감각이 없어, 손에.
손에 감각이 없어?
비는 그나마 있어. 네가 잘 버텨줘야 될 텐데. 오. <laughs>
잘 찍힐라나 모르겠다.
그니까. 오, 왜 자꾸 내려가?
야가 앞으로 앞으로 가.
오케이.
자, 아빠랑 호흡이 조금씩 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
와, 잠깐만.
추월할 수 있겠어?
아.
추월. 추월.
오케이.
지나갈게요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야, 그쪽으로 넘어가면 안 되지, 아들. 이쪽에 풀들이 엄청 많았는데 풀을 다 걷어냈나 봐요. 자연스러웠는데 인공적으로 보여. 그까이 거 뭐 얼마나 춥다고 그러시나?
앞에 자전거 온다?
앞에 자전거 알고 있어.
여기 하나 있.
앞에 자전거 앞으로. 앞에 사람 있다.
빨리 가자.
아빠!
어?
나 동상 걸린 거 아니야?
안 걸려, 이 정도로 동상은.
손이 감각이 없다니까?
야, 이 정도로 동상 걸리면 안 되지.
<laughs>
응. 다 와간다.
파이팅!
화이팅. 야, 화이팅. 이렇게 힘이 없으면 힘이 나겠어?
어?
어깨 아파?
아니?
괜찮아?
어.
응.
엉덩이 아파.
엉덩이 아파? 앞에 자전거. 가운데 조심. 다 와갑니다. 다리 11자.
아, 나 진짜. 아니!
그거 얼마나 탔다고 힘들어합니까, 아드님?
아니, 그게 아니라.
왜요? 그걸 왜?
아니, 네. 아니, 잘못 눌러가지고.
그래, 거기도 시계 나오잖아.
뒤에 나오는데 한 24분인가 그 정도 빨라갔어.
아, 그래? 앞에 잘 보고 자전거.
어, 알아. 아, 내 손가락. 내가 언제.
오늘 날씨가 추워서 좀 힘든 것 같아요.
우와, 다 왔다. 야. 드디어 집이 보여. 화이팅! 화이팅!
치고 나가. 앞에 자전거 내려온다. 천천히. 앞에 자전거 천천히. 앞에 자전거 천천히. 기아 잘 바꾸네, 이제. 이제 어떻게 바꾸는지 알겠어?
어. 아, 왔다. 아, 왔다.
다 왔다.
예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오늘 14km 탔어.
14km? 추운데 고생했어.
잠깐만, 내 손부터 좀 확인을 하자.
야, 빨리 집에 가자.
아, 잠깐만, 내 상태. 잠깐, 내 손 상태가. 감각이 없다.
재밌었어, 아들?
어.
응. 오, 아빠도 손 차고 얼른 갑시다.
아, 빨리 가자.
응.